안녕하세요, 초롱쌤입니다. 항상 영상 한 편에 모든 걸 담아내려고 하다 보니 영상을 업로드하는 데 있어 고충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필요한 부분만 집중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상고 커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장 질문이 많은 댓글을 토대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편하게 남겨주세요. 응원의 댓글도 항상 감사합니다. 우선 커트하기에 앞서 항상 고객님의 두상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관자놀이를 기준으로 위, 아래 두상을 나누어 보았을 때 아래 두상이 많이 짧습니다. 투블럭보다는 상고로 커트를 진행해야 하죠. 두상을 만져보았을 때 튀어나온 뼈를 기준으로 옆, 뒤 구간을 나누어 핀셋을 꼽습니다. 핀셋을 꼽으실 때 일자로 그냥 꼽는 게 아닌 옆머리 튀어나온 부분이 기준이 되고 그 다음 이마 옆머리 뼈 부분, 관자놀이, 마지막 귀 뒤쪽 뼈 부분, 뒷머리 쪽 이렇게 사선으로 핀셋 처리를 해줍니다. 두상은 네모난 형태가 아닌 둥글며 사람마다 두상 크기가 다르기에 일자로 핀셋 처리를 하고 그냥 미는 것이 아닌 한 사람의 두상 형태에 맞춰서 핀셋 처리를 다르게 해야 됩니다. 핀셋 처리를 해둔 사선 가이드를 보면서 두상의 형태 그대로 바리깡 커트를 시작합니다. 귀 중심 기준으로 보게 되면 튀어나온 뼈가 한 번 더 나타날 겁니다. 그 기준으로 아까처럼 사선 시옷자 형태로 위쪽 핀셋 가이드를 보면서 기준점을 바리깡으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사선 가이드를 기준으로 시옷자 형태를 유지하면서 빗으로 머리카락을 들어올려 자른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다시 한번 보면 아래 두상이 엄청 짧은 게 느껴지시죠? 게다가 모발 뻗침도 심하답니다. 투블럭을 하고 다운펌 하는 것이 가장 좋으나 원치 않으신 분들도 있으니 두상 형태를 볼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준점을 잡았으니 6mm 보조탭을 끼워 귀 라인 쪽 부분을 깔끔하게 밀어줍니다. 시옷자 형태를 유지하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귀 라인을 둥글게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귀 가깝게 머리카락을 밀어야 되기에 6mm 보조탭을 사용하여 항상 안전하게 밀어주세요. 기준점 위로 가로로 확 밀면 안되고 사선으로 형태 유지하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집중해야 될 부분은 각도를 잘 보셔야 돼요. 처음에 커트한 기준점을 기준으로 45도 두상의 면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뾰족하게 만들어진 두상의 형태를 조각한다 생각하시고 빗을 대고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면을 만들 때는 넓은 빗살을 사용하시고 세심하게 튀어나온 부분만 자를 땐 촘촘한 빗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리깡 보조탭도 잘 살펴보면 미리수가 길어질수록 간격이 넓어진답니다. 빗을 활용할 때도 동일해요. 큰 면을 만들어야 할 땐 넓은 빗살을 이용하시고 세심한 부분을 작업할 땐 촘촘한 빗살을 사용하면 돼요. 귀 근처는 항상 천천히 안전하게 작업합니다. 빠르게 한다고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항상 정확하고 세심하게 작업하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그럼 속도는 저절로 빨라지게 됩니다.
구렛나루 부분은 두상 각도가 더 낮아지는 부분이기에 같은 미리수로 밀어도 더 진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조금 더 밀어주셔야 됩니다. 모발이 약하신 분들은 바리깡보다는 틴닝 가위로 부드럽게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바리깡 단면은 거칠기에 틴닝 가위로 한 번 더 끝처리해주면 훨씬 더 부드럽고 깔끔하게 커트하실 수 있답니다. 핀셋을 빼고 위쪽 머리 커트하실 때 바리깡 기준점을 가이드로 잡고 커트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위쪽 머리는 둥근 두상의 형태와 모류 방향이 있기에 내가 생각하는 길이보다 항상 조금 더 길게 커트해야 됩니다. 그대로 끌고 내려서 커트하는 것이 아닌 바리깡 커트할 때와 동일하게 튀어나온 두상을 기준점으로 잡고 내가 자를 머리카락을 튀어나온 두상 중심으로 끌고 와서 커트를 합니다. 그래야지 빗질을 했을 때 일정하게 일자로 잘리게 되죠. 두상의 형태를 항상 잘 파악해야 커트는 쉬워집니다. 더 쉽게 설명하면 튀어나온 두상을 중심으로 앞쪽은 뒤로 살짝 당겨서 커트하시면 되고 뒤쪽은 앞으로 살짝 당겨서 커트하시면 됩니다. 두상의 형태와 모발의 탄력으로 인해 그대로 내려서 자르게 되면 길이가 일정하지 못하고 파먹은 것처럼 잘려있게 되죠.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을 중심으로 두고 앞쪽은 뒤로 살짝 당겨서 커트, 뒤쪽은 앞으로 살짝 당겨서 커트, 중심은 그대로 내려서 일정하게 자른다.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길게 커트한 부분을 틴닝 가위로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조금 더 길게 커트를 해두면 두상 형태에 맞춰 다시 재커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딱 맞춰서 자르기보단 살짝 길이감 있게 자르는 것이 훨씬 더 완벽하답니다. 모발이 살짝 덮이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 바리깡의 단면이 보이지 않기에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된답니다. 반대쪽 커트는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두상에 튀어나온 부분을 찾습니다. 핀셋 처리를 합니다. 시옷자 형태로 기준점을 바리깡 커트합니다. 6mm 보조탭을 끼워 둥글게 밀어줍니다. 뾰족한 모발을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잔털을 정리해줍니다.
튀어나온 두상을 중심으로 두고 그대로 내려서 먼저 커트하고 앞쪽은 뒤로 당겨서 커트, 뒤쪽은 앞으로 당겨서 커트해 줍니다. 틴닝 가위로 부드럽게 끝처리를 해줍니다. 뒷머리 상고 높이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고개를 숙여달라고 부탁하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내가 작업이 편해야 결과물도 잘 나옵니다. 고객님 고개를 손으로 숙이면서 각도를 만들어주세요. 제 손 따라서 천천히 고개 숙여주세요. 네, 지금 딱 좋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멘트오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뒤쪽 핀셋 처리할 때 둥글게 꼽아두고 해요. 저렇게 모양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 때도 있고 지금처럼 위에서 먼저 가이드를 만들 때도 있어요. 두상의 길이에 맞게 설정을 합니다. 지금 고객님은 밑 두상이 짧아서 밑에서부터 올라가게 되면 위 머리가 많이 뜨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위에서부터 가이드를 설정해 두는 것이죠. 이렇게 둥글게 핀셋 처리를 해두면 이 모양 따라서 커트하시면 가장 쉽답니다. 가이드를 기준으로 6mm 보조 탭을 끼워 두상 면을 만들어줍니다. 두상 각도에 맞게 눕혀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셔야 될 부분은 각도에 집중해주세요. 먼저 만들어 놓은 가이드를 기준으로 나머지 부분을 밀면서 두상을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리깡을 세워서 미는 것이 아닌 눕혀서 두상 면을 만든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높게 쭉 밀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꼭 두상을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차별화된 나만의 커트 기술을 만들 수 있답니다. 두상 면이 만들어졌다면 가이드와 면에 튀어나온 부분을 부드럽게 연결시켜줍니다. 빗을 긁으면서 천천히 올라가면서 커트해줍니다. 공중에서 커트를 해야 하는 부분이라 힘들 수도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시면 상고 커트의 신이 될 수 있답니다. 좌우로 천천히 긁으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절대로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오니 천천히 정확하게 자르는 것에 집중해 주세요.
3mm 보조탭을 끼워 목선 부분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바리깡 끝날을 이용해서 톡톡 살짝씩 밀어주시면 됩니다. 사람이 항상 고개를 숙이고 다니진 않죠. 고개를 들어 튀어나온 부분을 좀 더 밀어줍니다. 3mm보다 좀 더 작은 미리수로 톡톡 끝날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잔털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목선 양쪽 라인만 깔끔하게 밀어드리는 편입니다. 자라나오는 모발이 지저분해 보이지 않기 위함이죠. 라인을 인위적으로 정리하게 되면 자라나오면서 지저분한 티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항상 손목 스냅 연습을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보이게 커트해주세요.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두상의 형태와 모류가 나있는 방향만 파악하면 커트는 굉장히 쉽고 재밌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안녕!